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가 10일 미국에서 또다시 양자회담을 개최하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 5월 26일 한국에서 열린 정상회의 이후 2개월도 안 돼 다시 만나면서 쓸데없이 뭐 이리 자주 만나냐라는 비난이 폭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순간 포착된 영상 속에서 윤 대통령의 한심한 몰골을 본 국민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논란이 되고 있는 영상은 바로 윤 대통령과 기시다 총리가 서로 악수를 나누는 장면이라고 하는데요. 네, 영상 속 기시다 일본 총리는 고개를 빳빳이 들고 거만함마저 느껴지는 모습으로 악수를 청하고 있는 반면, 네, 너무나 한심하게도 윤석열 대통령은 고개를 숙이며 눈도 제대로 못 마주치고 악수를 하는, 네, 그런 찌질함을 선보이고 말았는데요. 네, 일본 총리 앞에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야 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어딘가 비굴해 보이고 굽신거리는 듯한 꼴을 선보이면서 국민들의 조롱이 폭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저번에는 기시다에게 포옹을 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더니, 네, 이번에는 아예 머리까지 숙여버리는 찌질한 모습을 보여준 건데요. 네, 한편 이 모습을 본 네티즌들은 일본의 굽신굽신 진짜 욕밖에 안 나온다. 미국까지 가서 뭐 하는 짓거리냐. 일본의 고개는 왜 숙이냐 이 모질이야. 대통령이란 인간이 머리나 숙이고 에라이. 나라 망신 그만 시키고 그만 싸돌아 다녀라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비굴하게 굽신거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속에서 열불이 다 나는데요. 네, 이런 걸 보고도 윤석열 외교 잘한다고 찬양하는 이찍들이 있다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국짐당 당대표 후보들이 부산에서 열린 합동연설회를 무대로 꼴사나운 난투극을 벌이면서 현장이 아수라장이 됐다고 합니다. 네, 당정이 갈라지면 다 죽는다. 오물을 끼얹고 도망가는 방식이다. 다중인격 같은 구태정치, 덫에 걸려드는 초보 정치 등 차마 당대표 후보들이라고는 볼 수 없는 온갖 수준 낮은 막말들이 오갔다고 하는데요. 네, 특히 한동훈 전 위원장은 하루 만에 한동훈 사천 의혹 공세를 재개한 원희룡 전 장관을 향해 다중인격 같은 구태 정치라며 폭언을 퍼부었다고 하는데요. 네, 원희룡 전 장관은 연설에서 최악은 우리 내부에서 싸우는 것이라며 당정이 갈라지면 정말 우리 다 죽는다라는 수준 낮은 발언과 함께 한 전 위원장과 윤 대통령 간의 갈등을 부각했다고 합니다. 네, 이에 한 전 위원장은 어제 선관위가 무서워서 마타도어 네거티브 안 하겠다고 하지 않았나. 굉장한 태세 전환을 보였는데 오늘 아침 다시 심하게 마타도어를 시작했더라라며 이런 다중인격 같은 구태 정치는 청산돼야 한다라며 부들부들 거렸다고 하는데요. 네, 또 원 전 장관이 구체적인 공천 목록이나 사천 근거를 전대 이후에 제시하겠다고 하는 데 대해서도 자꾸 도망만 다닌다, 오물을 끼얹고 도망가는 방식이라며 깐족거렸다고 합니다. 네, 국짐당 나경원 의원 역시 한 전 위원장을 향해 민주당은 말솜씨로 이겨낼 수 없다. 이미지 정치로 이겨낼 수 없다. 국정농단, 특검, 그들의 덫에 걸려드는 초보 정치로도 이겨낼 수 없다라며 제3자 추천 특검 주장을 꺼낸 한 전 위원장을 돌려서 깠다고 하는데요.
네, 나 의원은 또 김건희 문자 논란과 관련해서도 어제 한 후보가 영부인 사과에 대한 대통령의 의사까지 언급했는데 대통령까지 끌어들이는 모습은 국민에게 실망을 줄 수밖에 없다라며 한동훈 후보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그 나물에 그 밥, 모질이들끼리 뭐하냐, 국힘은 그냥 해체해라, 그게 나라를 위한 길이다, 떨거지들 싸움 재밌네, 한심한 인간들이라는 댓글을 달며 조롱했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그동안 입도 안 열고 가만히 있다가 당대표 좀 해보겠다고 서로 물고 뜯고 난투극을 벌이고 있는 국짐당인데요. 네, 이런 인간들이 여당 대표 후보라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청원을 한 청원인이 국짐당 이종배 서울시 의원인 것으로 드러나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국짐당은 윤 대통령 탄핵 청원인과 민주당이 연결됐다라며 선동을 했었는데, 네, 오히려 국짐당 지들이 국회 청원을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비난이 폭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앞서 이종배 국짐당 서울시 의원은 지난 5일 자신의 SNS에도 글을 남겨 이재명 한 사람 살리기 위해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는 정신 나간 민주당의 끔찍한 독재에 맞서 탄핵 반대 청원을 시작했다. 불법 탄핵 세력으로부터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켜달라라는 헛소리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셀프 민원 하질 않나, 셀프 청원 하질 않나, 쪽팔리지도 않냐, 저걸 국힘 시의원이 올린다고 수준 처참하다, 한자리 얻어보려고 충성충성 하는구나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윤석열 탄핵 청원 보고 민주당 개딸들이 주도했다라며 비하해놓고 국짐당 지들은 탄핵 반대 셀프 청원이나 하고 있는데요. 네, 정말 욕먹을 짓만 골라서 하고 있는 한심한 국짐당입니다.